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삼 일 농림축산식품부 차관에 김종훈 농식품부 기획조정실장, 농촌진흥청장에 박병홍 농식품부 차관보를 임명하는 등 여덟 명의 차관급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김종훈 신임 차관은 한양대 법학과와 행시 삼십육 회 출신으로 농식품부 농업정책국장, 식량정책관 등을 지냈습니다. 박병홍 신임 농진청장은 성균관대 행정학과와 행시 삼십오 회 출신으로 농식품부 축산정책국장, 식품산업정책실장 등을 지냈습니다. 청와대는 남은 임기 동안 끝까지 국정과제를 성공적으로 완수하고 당면 현안에 적극 대응하기 위한 대규모 인사라고 설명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최근 개최한 제구 회 농촌융복합산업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 충남 예산군 태신목장이 대상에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태신목장은 삼십만 평에 달하는 부지에 한우와 육우를 사육하며 유가공품을 제조 판매하는 등 일, 이, 삼 차 산업을 조화롭게 운영하고 낙농체험 목장으로 인증받아 연간 십이만 명의 관광객이 찾는 충남의 대표 관광지로 자리매김했다는 점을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태신목장은 또 장학회를 설립해 지역의 저소득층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기탁하는 등 지역 상생을 실천한 점 등으로 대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농식품부는 우수 사례로 선정된 인증 경영체에 대해 우수제품 기획 판매 전 우선 참여 혜택 등 다양한 활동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경상남도 농업기술원 사과이용연구소는 폐기되는 사과 껍질과 꽃사과를 활용한 적색계 천연색소 추출 및 활용 방법을 개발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혈전 예방에 효과가 있는 꽃사과는 사과 결실을 위해 수분수 역할을 하는 품종으로 대부분 자연 낙과돼 폐기되는 실정이었습니다. 이에 사과이용연구소는 사과 껍질과 꽃사과를 천연색소 추출 방법 활용 방안에 대한 연구를 수행했고, 그 결과 재배 품종 가운데 속붉은 사과와 흑사과가 수분수 품종 중에서는 에스케이케이 십사와 아놀드 품종이 천연색소 소재로 가장 적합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추출한 천연색소는 건강기능성 보조식품, 발색 화장품 원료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기도 농업기술원은 겨울에 꽃이 피는 게발선인장 신품종 캉캉 드레스를 개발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게발선인장은 줄기가 개의 발과 비슷해 붙여진 이름으로 꽃 색깔이 다양해 국내에서 인기가 많지만 유럽 등지에서 모종을 수입해 재배하는 실정이었습니다. 이에 도농기원은 이천사 년부터 육종 연구를 시작해 현재는 경기 고양시와 파주시 등지에서 재배되고 있습니다. 새롭게 개발한 캉캉 드레스는 줄기가 단단하고 분지수가 많아 번식이 잘 되며 재배와 유통에 유리해 농가에서 선호하는 품종입니다. 도농기원 측은 국산 품종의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농협대학교와 남해화학은 삼 일 경기 고양시 농협대학교에서 산학협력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서 양 기관은 스마트 농업기술 연구개발, 농업인재 육성 등을 위해 상호 협력하기로 했으며 특히 농협형 스마트팜 보급 현장 적용을 위해 관주형 스마트팜 비료 개발 연구를 공동 진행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협약식에서 최상목 농협대 총장은 스마트팜 설치 운영에 어려움을 겪는 중소규모 농업인에게 기술과 농자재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하영수 남해화학 대표는 미래 농업을 이끌어갈 학생들의 스마트팜 운용 역량을 강화하는 계기를 마련해 기쁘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